또 가자.
편하게 쳐, 편하게.
아, 슬라이딩 좋다.
바운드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잘 봐. 그래, 힘들가 있다.
늦다, 늦다, 이거.
그래, 지금처럼 웃으면서 편하게, 편하게. 오케이, 오케이.
변화구까지 두 개 잡아야 돼. 공 맞춘다 생각하고.
뒤에서, 뒤에서, 뒤에서.
오케이.
나이스! 야, 빨리 받아온다.
오케이, 오케이.
어. 안 건드려, 안 건드려. 어이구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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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우익수 쪽이면 라이트 플라이도 이루타다. 힘 빼, 힘 빼. 우중간 봐, 우중간. 오. 나이스.
다시, 다시, 다시.
그렇지! 어! 아니야, 타이밍 안 맞았어. 동수 형 집중, 집중.
오케이.
아니야, 타이밍 안 맞았어.
공서형 집중 집중.
오케이.
와. 아하.
쓰리.
더, 더.
똑같습니다.
네.